국민의힘 만세! 국민의힘 만세! 이상으로 박남서 후보 지지연설을 모두
기호 2-가번을 받은 최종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더운 날씨에 제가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번 지방선거, 특히 시장선거에서 그리고 시의원 선거에서 여러분의 기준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거 보실 게 없습니다. 여러분은 투표를 함에 있어서 가장 기준이 뭡니까? 여러분들한테 돌아갈 실익이 과연 누구한테 있는 것인가? 실제적인 혜택이 누가 당선이 되어야만이 여러분한테 지역 발전의 혜택이 되어 있는가? 그거 하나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연 누굽니까? 사람도 보셔야 되지만은 때에 따라서는 구도도 보셔야 됩니다. 앞서 많은 후보자들이 말씀하셨습니다. 대통령부터 시도의원, 물론 시도시장, 그리고 시장까지 전부 다 원팀으로 이루어진 그런 시스템 하에 있는 그런 후보를 선택하시는 것이 바로 우리 영주에 그리고 여러분들 개개인의 실익에 도움되리라는 것은 누가 봐도 명백한 사실입니다. 여러분 부디 선거를 하실 때, 투표를 하실 때 명정해 주십시오. 반드시 어떠한 후보가 여러분 개인과 우리 지역의 혜택에 실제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인지는 반드시 생각을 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산 문제 많이 얘기하셨습니다. 예산 중요합니다. 너무도 중요합니다. 예산이 없으면 시정을 이끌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 예산 누가 줍니까? 대통령 도지사로부터 나옵니다. 그 예산 받을 수 있는 사람 명백하게 앞에 있는 박남서 의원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동시에 각 지역에 있는 도의원, 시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들이 같은 색깔을 하더라도 침묵할 땐 침묵하지만 얘기할 땐 반드시 얘기하겠습니다. 저희들을 믿으시고 이번 8대 선거에는 반드시 국민의 후보 모두가 당선되는 그날을 위해 강원동지 여러분, 애국 영주 시민 여러분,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